한국 조선업계가 친환경 선박인 암모니아 운반선 일감을 연이어 따내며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전 세계 발주 물량을 모두 수주하며 올해 초 따낸 수주 금액만 약 이조 칠천억 원에 이릅니다. 보도에 박중관 기자입니다.
에이치디 현대 계열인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수주한 암모니아 운반선 조감도입니다. 한 척 가격은 천칠백억 가량으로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올해 들어서만 열한 척을 수주했습니다. 한화오션과 삼성중공업도 각각 두 척의 암모니아 운반선을 수주했습니다. 국내 조선 삼 사가 올해 전 세계 암모니아 운반선 발주 물량 열다섯 척을 모두 수주하며 이미 지난해 전체 수주 물량에 육박했습니다. 수주액은 약 이조 칠천억 원. 암모니아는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지 않고 연소되기 때문에 차세대 친환경 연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세계적으로 수요가 늘면서 운반선 제작도 활발합니다. 해운 분석기관인 엠에스아이는 그린 암모니아, 블루 암모니아 등 청정에너지 수요 증가로 이천오십 년까지 사백 척의 초대형 암모니아 운반선이 발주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암모니아 운반선 건조는 기체인 암모니아를 액체로 운반하기 위해 영하 삼십삼 도를 유지해야 하고 기존 연료보다 팽창하려는 기운도 강해서 상당한 기술력을 갖춰야 합니다.
암모니아를 운반하기 위해선 더 크고 밀폐력이 좋은 탱크를 만드는 게 경쟁력인데 한국 조선사들이 이 분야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 이미 알려진 기술이라는 점에서 운반선 건조 기술만으론 후발주자와 격차를 벌이기 쉽지 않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암모니아 추진 선용 엔진을 올해 안으로 만든다는 목표를 세우는 등 조선업체는 암모니아를 연료로 쓰는 배를 제작하는 데 기술 투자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중관입니다.